우와. 아차. 대박. 허이. 야!
Your favorite color is blue.
귀여워.
It's been that way since I started
대박. 귀여워. 이게 다 뭐야?
seeing you around.
짜잔.
Doesn't
아큅이랑 교래미 인형이에요.
me out, doesn't make my life
음. 그리고 애들 옷, 옷도 있고.
easier. Wishing you were still in my arms, holding my hand, and not just some old picture on my Instagram.
얘네 빠는 김에 제가 이거 조르디 인형도 선물을 받아가지고 얘도 한번 같이 빨래를.
Way in waves, in waves, they roll on. It comes in waves, in waves, waves they roll on. Mm-hmm.
빨래가 돌아가는 동안 책상 정리를 좀 해요. 더워. 너무 더워. Too hot, too hot.
I hope that it's hard to tell. It's us just
.
I tried to write you a song that no one's ever heard before. Wrote lines and words of our love, but somehow it needed more. Oh, maybe the way that our hearts became true is the same way they all do. When I wake up, I want to see the sunshine across your face.
그 내가 작년에 그게 안 맞는 거지. 근데 그 못 갚는 거야. 그래갖고 못 갚으면 공장 조례하고 인수를 해갖고 저 아들을 줬어요.
왜 갔더라?
네가 해라고. 네, 안 한다. 안 된다 임마. 안 한다. 그 재고 처리 어찌 끼고. 근데 금마가 안 보인단다.
내 자신이 너무도 싫어. 하지만 나는 너무 늦게 알아버린 거야. 내가 너를 좋아한다는 걸 알았을 때. 하지만 그때 너무도 늦어버렸어. 모든 게 변해버렸어. 나는 너무도 초라했던 내가 이렇게 말할.
응? 아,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Oh my God.
야, 싫어, 싫어.
응? 왜?
어, 안 괜찮네, 괜찮네.
응. 왜 내 발 너무 초라해 보이나?
아니, 바닥이 좀.
어차피 집 가서 발 씻으면 되니까. 어? 왜 안 돼? 왜 컨트롤 시프트 Z가 안 되지? 어, 왜 이렇게 커지는 게.
오늘 귀태 미쳤나 본데요? 네, 귀태 지금 봐야 돼요, 저.
어, 나도 볼래.
엄청 근데 터졌어. 어, 몸통 터져서 못
아, 맞네. 아, 봄툰 창 열려있는데 안 들어가지겠지?
해봐.
안 튕길 것 같은데.
어, 봄톤 되는데?
예? 된다고요? 어, 된다.
네이버 웨이로 들어가.
된다! 된다고! 아, 장난하나.
아, 나 씨.
관리자에게 문의 바란다고? 아니, 나 구매는 했는데 왜 안 되지? 구매했다고, 샀다고. 얘들아, 보여줘. <laughs> 안 된다. 아, 오공사 게이트웨이 떴어요. 안 되겠다.
아, 천천히 봅시다.
나중에, 나중에 봐야겠다. 어디 갔냐? 아이고, 아이고. 어, 좋은 냄새. 자, 좀 있으면 생일이어가지고 선물을 받았는데, 이거 지인분이 주신 건데 향수를 직접 만들어주셨대요. 완전, 완전 로맨틱하지 않아요? 진짜 향수 선물은 처음 받아봐요. 오, 통도 너무 예뻐. 짜잔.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좀 찍어야 돼. 아, 현관에서 찍으니까 좀 그런데? 아니, 근데 선물을 너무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거 저번에도 인형 선물로 받았는데, 이거. 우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lika 향수. 헐, 너무 좋아, 진짜. 미친. 제가 선물 주신 분이랑 얘기를 하다가 제가 향수 취향 같은 걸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우디한 향 좋아하고 풀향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완전 너무 내 취향이요. 일부러 씻었어요. 이거 <laughs> 향수, 향수 뿌리려고. 대박. 너무 좋아, 진짜. 이거를 제 생각하면서 만드셨대요. 너무 로맨틱하지 않아요? 진짜 무슨 세기의 로맨티스트야. 이거는 편지야? 아, 뭐야? 아, 선물에 대한 설명이야. 어, 세상에. 조금 덜 묵직한 우디에 소나무 향이 진하게 들어갔답니다. 사실 향수가 호불호가 많이 나뉘어서 많이 걱정이긴 한데 부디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분이 이것도 주시고 가습기도 주셨어요. 이게 다 따로 와가지고. 이거는 그 조르디 가습기래요. 제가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방송도 하고 그리고 수업도 하고 이러면서 목이 엄청 건조한데 진짜 완전 센스 장난 아니야, 이 사람. 어, 너무 귀여워. 여기 조르디 달려있어. 대박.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엽서도 보내주셨구나. 제가 선물로 그림 그려드렸었는데. <gasps> 너무 예쁘다. 이거 그립톡 직접 만드신 거래요. 아니, 향수 진짜 너무 좋다. 아, 최고. lika 향수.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저희 집에 놀러오세요. 다 소중 박스에 보관하겠습니다. 소중이 박스.
유난히 티가 더 나는 걸 못 쳐다보는 게 더 보여. 왠지 그럴수록 더 난 당당해져.
음.
너무 아름다워서 저기 아침이 잔인하게 오는데 내게 틀린
네. 우와. 더워라. 크레이프 케이크. 아우. 음, 음. 아유, 시끄러. 아우, 시끄러. 아우. 아우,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
이 동네에 너무 미친 사람이 많아. 뭐지? 복숭아. 음, 맛있다. 내가 좋아하는 과일 다 있네. 무화과랑 키위랑 복숭아. 응, 이쪽 아니야? 에. 에.
나를 사랑한다면.
아휴.
Summertime is near. Skies are getting clear. You see, everything just seems alright, but still I'm here alone. All the pretty rain, sitting in my bed, just me. It feels like the time is right to go and find a friend to live. What I miss that was broken, what's been done, but not spoken. Sure by now I know.